자기야, 있잖아. 나 진짜 너무 힘들어. 모기는 알고 있잖아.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? 참기 힘들다고. 참은 지 너무 오래됐어. 아직 안 끝난 거지? 음, 대체 언제 끝나려나? 안 되겠지? 지금 하는 건? 알겠어. 뽀뽀만 해주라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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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뽀하니까 더 힘들어. 아, 아, 힘들다고. 아, 언제 끝나? <laughs> 금방 끝나? 알겠어. 아, 이 상태로 잘 수 있을까? 에휴, 오늘? 안 했지. 혹시나 해서 자기 끝났을 수도 있잖아. 그래서 참고 있었는데. 내일은 꼭 끝났으면 좋겠다. 하, 근데 그거 껴도 안 되겠지? <laughs> 알잖아. 음. 아, 그렇게 힘드냐고? 그럼, 당연하지. 엄청 엄청 힘들어. 미칠 것 같아. 음.
비밀? 뭔데? 아, 뭘 또 귀에다 얘기해. 음. 아니, 아니, 궁금해. 말해줘. 뭐야? 아, 귀? 귀에다? 말해줘. 음. 뭐라고? 진짜? 거짓말. 아직 끝날 때 안 됐잖아. 아, 빨리 끝났어? 진짜? 근데 왜 얘기 안 했어? 응. 아, 진짜. 왜 그래? 나 엄청 힘들었단 말이야. 근데 진짜 끝났어? 진짜로? 음. 음. 아, 확인해볼래.